그리고 지금은 5시 36분입니다. 저녁이냐고요? 새벽 5시 36분입니다. 제가 새벽 2시부터 배가 고파서 잠을 못 잤어요. 8시에 아침을 먹자, 7시에 아침을 먹자, 6시에 아침을 먹자, <laughs> 5시에 아침을 먹자, 아침을 먹자. 조용하게 꾸었어요. 아무도 다 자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 이번에는 지금 시차 적응도 하고 이거 배차 적응. 이 잼 오래됐는데 죽진 않겠지. 여러분들 제가 오늘 바쁩니다. 오늘 스케줄이 3개나 있어요. 여러분 스케줄 아니요. 쇠줄. 3 쇠줄이 있는데 첫 번째 쇠줄이 드디어 내가 면허 <laughs> 실기시험 바로 콜 때렸어요. 제가 no time인데 괜찮냐 그러니까 맛있다. 이거 저지방이라서 살 안 쪄. 이제 전화로 이제 실력을 물으시더라고요. 운전 좀 해봤냐. 그래서 한국분이 한국분. 면허는 있습니다. 선생님이 착각을 하셨어요. 제가 한국에 면허는 있다. 그래도 조금 몰아본 걸로 아시더라고요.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예, 진짜 아무것도 몰라. 지금 자면 망할 것 같은데 이게 양심이 있어서 야채를 먹겠다. 오가닉이면 안 씻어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저 드레싱 없이 잘 먹거든요. 그냥 이렇게 오곡오곡 잘 먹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브리핑 끝나고 조금 있다가 면허 선생님 만나면 그때 한번 키겠습니다. 11시에 뵙기로 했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오셨다고 나오라고 하시는데 저는 결국 한숨도 못 잤습니다. 어우, 내가 미쳐 미쳐. 면허 따기 화이팅!
좀 빼고요.
예예. 어제
너무 너무 가까이 하지 말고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보셔야 돼. 왼쪽 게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예, 그거요. 밟아보세요.
네. 어우, 나 바로 시작하는 줄 몰랐는데. 어머.
벨트 매시고요.
네. 벨트 어딨어? 오, 벨트 어딨어? 아, 여기 좀 있네. 선생님 저 진짜
저 브레이크 한번 다시 밟아보세요. 그 다음에 가스, 저 엑셀에다 바로 옮겨보시고요.
하나도 네.
다시 브레이크.
네.
예. 엑셀에다 발만 대보고요.
아, 발만 대고.
예. 다시 브레이크 밟고, 오케이.
예, 옆으로 밑으로.
예, 그럼 기어가 들어가는 상태 이제 드라이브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발 떼세요.
네. 오, 간다!
예, 저 right turn, right turn 켜야죠. 더 돌려, 괜찮아. 더 돌려요, 더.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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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더.
어머, 어머, 어머.
자, 풀고 이제 자, 속도 내시고요.
이거, 저, 다른 차들은 이거 제가 운전하는지 모르실 거 아니에요. 이거 참,
아, 자, 가세요, 더. Turn left.
Turn left.
켜야죠. 예, 그 다음에 부드럽게 쓰는데, 앞차, 여기서 쓰는 게 아니라 앞차 타이어가, 예, 더 빨라야 돼요.
오, 이거 너무, 너무 빠른데요. 더 빨라야 돼요. 미치네, 이거. 오, 언제까지 가시나요? 오.
33. 자, 출발합니다. 속도를 내셔야 돼요.
네.
가스 페달을 밟으시고.
예, 예. 30까지 가나요?
예, 32, 3, 4까지요.
아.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쉬운 거예요.
예.
이렇게 급작스럽게 시작할 줄 몰랐거든요.
터지는 거죠. 그렇죠. 모두들 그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커다란 공터 같은 데서 연습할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 공짜 데려다 주시는 줄 알았어요.
아, 아니에요.
어우, 나 깜짝 놀랐잖아요. 안전하셔갖고 내가.
자, 속도 부드럽게.
어우, 간다, 간다, 간다.
더 밟아야죠.
아, 간다.
부드럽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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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더.
자, 예. 다른 날 아니고 같은 날이고 삥꾸에서 스카이 블루로 탈의했습니다. 상의 탈의, 아니 상의 환복. 처음에 엄청 무서웠거든요. 근데 나중에 돌아올 때쯤 되니까 야, 나 잘하는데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꾸 선을 이탈하려고 하거나, 예, 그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아무튼 재밌었어요. 오늘은 내일은 커브 배우신대요. 아, 조금 무섭다잉. 그리고 내가 한국 면허를 어떻게 따는지 도저히 기억이 안 난다. 저는 이제 다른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아이스커피, 아이스커피. 현재 시각 8시 47분, 그 둘째 날입니다. 9시에 시작이기 때문에 커피 10분 만에 때리고 뛰어나가면 됩니다. 아씨, 빨대 어딨어? 아유. 이게 운전을 막 일어나가지고 아, 가기 싫다 이러면 안 된다고 했거든요. 가기 싫다 이러면 마음에 들면 안 맞대요. 그럼 다행히 가기 싫다 마음까지는 안 들어요. 안 맞진 않나 봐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운전을 하면서 아프리카 사람이고 미국 사람이고 어머니고 아버지고 운전 안 하는 사람이 세상에 진짜 없어. 제가 하면 나도 한다. 저 사람이 하면 나도 한다. 세상 사람이 하면 <laughs> 나도 한다. 오랜만에 또 명언제조기 한번 해봐야겠다. 못하겠다는 나의 생각이다. 실체가 아니다. 하면 할 수 있다. 정신교육을 해야 돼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둘째 차도 영상 촬영은 쓰레기처럼 하겠지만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흐리군. 다행이다. West Virginia Mountain Mama. 오, 얍.
또 내야지. 쭉 내야지. 또 못 가고 있어. 앞차 저 옆에 차 저만큼 갔는데.
네.
더 35까지 올라가야지 쭉.
35 라이트.
차를 똑바로 놓고 거울 뒤 쭉 들어가야지.
거울 뒤 4 면서 여기서 하나 밟으면서 둘, 셋, 나 잡고.
그래서 지금 발 떼어. 다시 밟으면서 나, 가, 와우.
오, 오, 훨씬 나아졌어. 훨씬 나아졌어. 어머, 나 할 수 있겠다. 오, 그만, 그만, 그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오, 그만, 그만, 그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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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세 번째 수업을 끝났는데 어제는 제가 찍지도 못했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제는 사실 화 많이 났거든요. <laughs> 나는 영원히 운전을 못하는 줄 알았어요. 나는 안 될 놈이다. 근데 다행히 오늘 하니까 어제랑 너무 다르게 오늘은 직행도 말씀 안 하셔도 내가 혼자 알아서 좀 돌고 하더라고. 나 이제 잘해. 나 직진은 진짜 잘해. 아, right turn이 진짜 어렵네. 이렇게 턴하는 거. 내가 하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나 열등생이거든요, 여러분. 내가 볼 때 겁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 너무 브레이크를 빨리 밟고 겁이 너무 없어도 안 되는데 겁이 너무 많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직진 너무 잘해. 스무스하게. 아무튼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일 때문에 5일 쉬고 운전을 했거든요. 근데 어제 선생님한테 칭찬받았어요. 이제 우회전도 조금 적응하고 제가 후진이랑 주차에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아. 선생님 칭찬해 주셨어. 그래갖고 내가 후진 한 손으로 이렇게 했잖아. 그 기분 째지잖아. 그래서 오늘은 그 시험장에 가서 시험장 루트를 한번 돌아볼 건데 제가 아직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너무 피곤해요. 요즘 너무 바빴어. 너무 very busy person이어가지고 내가 so busy 해가지고 나중에 브리핑을 좀 한번 해볼게요. 네, 이게 뭐 운전하면서 못하겠어요. 운전만 해야 돼, 운전만. 배서터 드라이버잖아. 맞아냐, 맞아냐. 요즘 LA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De todo. Él va a poner el
여기는 뉴홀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러분, 시험 시작. 아, 여기는
브레이크 살살 밟으면서, 자, 하나, 다시 가스 밟으면서 부드럽게 풀고.
운전 3시간 하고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바로 나왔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요즘에 좁쌀 여드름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르고 팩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은 진짜 칭찬 많이 받았거든요. 초반에. 처음 1시간은 선생님도 안 가르쳐준 것도 있는데 알아서 막 놀랄 정도로 잘하셨다고 칭찬해주셨는데 그 뒤에는 혼 많이 났어요. <laughs> 나 왜 이렇게 편차가 심한 거야? 그래서 제가 봤는데 가끔 제가 운전 신이 내려가지고 진짜 프로처럼 내 스스로 기분이 있잖아요. 본능을 하는 그 있어. 나 운전 감각 없진 않아, 내가 봤을 때. 근데 딱 보니까 우리 선생님도 그런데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내가 엉망진창이 되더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 본능에 맞춰서 이 몸이 따라하면 그때 잘하더라고. 아무튼 그 편차가 너무 심해요. 너무 피곤해갖고 요즘에 살인 스케줄이야. 아침마다 운전하고 유튜브가 좀 쉬어야겠어. 나의 어떤 이 뷰티 유튜버의 소중한 피부를 위하여. 그리고 거기 코스가 선생님이 제일 쉬운 코스라 그랬는데 내가 거기서 떨어지면 어떡하지? 일단 저는 안전운전을 위하여 쉬겠습니다. 안전운전의 시작은 피로하지 않는 것이다. 졸음운전 방지. 운전 개뿔도 못하는 자의 명언체족이다. 화이팅! 지금 운전면허 1시간 전이고 어제 돈가스 먹었거든요. 치즈 돈가스. 양념 어디 갔지? 어? 어? 제가 아침을 잘 먹진 않는데 운전하기 전에 안 먹으니까 손이 떨려가지고 이거 한번 데펴오겠습니다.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2분. 와우. 꽉 닫아야 되나 열어놔야 되나 항상 고민이야. 근데 냄새 빠져야 되니까 열어놔야지.
커피 한잔 할게요. 모닝 커피. 빨리 먹고 세수하고 선크림 처발처발처발처발 하고 가야지. 면허 따기 대작전 영상이 엉망진창이잖아요. 그 mount가 없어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그리고 막 초짜가 운전도 못하는데 막 유튜브 찍겠다고 난리치면 얼마나 가짠겠어요 선생님이. 딱 운전만 해야지. 원래 보통 분들은 한 세네 번 하고 시험 치면 대충 막 합격하긴 한데요. 저는 한 남들보다 한 세네 번을 더 하고 있어요. 이게 나는 돈 아끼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좀 목돈이 더 들어도 좀 확실하게 배우는 게 낫지 않나. 영상은 잘 안 나오는데 매일매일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거 먹고 오늘도 운전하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는 거.
Here you go. Here you go. Here you go. Don't panic. Don't panic.
<laughs>
You okay?
I'm okay. Are you okay?
I'm okay.
<laughs> Oh.
You feel it?
Oh, yes. Oh, yeah, we are alive.
We were not that far.
<laughs> Okay, thank you. Bye bye. <laughs> 야, 살았다, 살았다. 운전 연습 전에 여기서 일 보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멈춰가지고 내가 시급했잖아. 무서웠잖아. 내가 안 무서운 척 했잖아. <laughs> 혼자 있었으면 좀 더 무서웠을 텐데 또 어떤 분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그분 엄청 쿨하시네. 살았다는 <laughs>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더욱더 안전운전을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10분 동안 명상을 하면서 아, 오늘은 많이 혼나지 말아야지 약간 이런 다짐을 하면서. 대망의 시험을 보는 날입니다. 제가 이거를 영상을 제대로 못 찍어가지고 이걸 올릴까 말까 아직도 고민 중이긴 한데, 일단 오늘 시험장에 그 카메라 어차피 못 찍을 거니까 시험 칠 때 안 들고 갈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 갔다 와서 후기 브리핑 하겠습니다. 과연 저는 합격을 할 것인가? <laughs> 기대하라, 고대하라, 파마라, 화이팅 하면서. 지금 제일 어려운 게 좌회전할 때 차선 맞춰서 들어가는 게 나는 그게 그렇게 어렵네. 그 긴장 안 하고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갔다 와가지고 뭐 후기 전달 드리겠습니다. 예예. 뭐 합격 못하면 어쩔 수 없고 또 보면 되는 거고. 예. GMV. 와, 대떨림 진짜. 할 수 있다. 화이팅. <laughs>
아니 parking이 한 번 나 연습할 때 한 번도 안 놨더니.
아, 야, 김재진네 진짜. 야, 한 번도 안 틀린 거에서 틀렸네. 많이 봐주셨다. 다음에도 저 선생님이면 좋겠다. 아, 이제 하면은 붙을 것 같아요.
그치.
너무 긴장할 게 아니네. 다음번에 긴장 안 하겠다.
또 아까 나갈 때 보면 진짜 하나도 안 하는 것 같던데.
아, 했어요, 사실.
안녕하십시오 여러분. 이거 먹다가 올려놨던 떡볶이고요. 요거는 컵만 재활용한 커피 한잔 할게요 하는 거예요. 아, 속상하다 속상해. 연습할 때도 심지어 이거 재능 있다 어떻게 이러냐 한 번도 안 틀렸던 주차. 와, 거기서 선생님 이 왜냐면 내가 변명을 좀 해보자면, 아, 이쯤 되면 파킹해라고 해야 되는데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뒤늦게 선생님이 파킹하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급하게 들어가다가 연속을 받았어요. 속도 조절을 못하고 각도 조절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일단 한입 먹어. 긴장을 잘 안 하는데 오늘 어제 잠도 지금 피곤해 죽겠어. 잠도 잘 못 잔 게 한동안 시험을 못 보거든요. 얘가 이제 괜히 또 여기 뭐 일정 때문에 오늘 떨어지면 또 한동안 못 보니까 내가 그냥 아, 오늘 붙고 치우고 싶다 이 생각 때문에 내가 꼭 붙어야 된다는 이 생각 때문에 선생님도 이런 마음가짐이 있으면 더 못한다 하시더라고. 아무튼 여러분, 미국 면허 도전 아직 continue다. 탈락했다는 그런 기분 째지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LA 못 살겠어요. 나 운전 못하겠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그런 말씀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모르겠어요. 어떻게 찍었는지 개판으로 찍어놔가지고 <laughs> 와, 내가 올린다면 아마도 좀 되게 기록용으로, 추억 소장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용기를 드리는 용으로, 나 같은 애도 있다. 그러니까 나는 잘하는 것이다. 이런 희망과 나의 자신감을 가지라는 그런 뜻으로. 속상하다 속상해. 이 짓을 또 해야 돼. 장엄한 결과를 가져다 드리지 못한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운전 도전기는 계속된다. 화이팅! 저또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 뭐 하려는 거 아니야? 만져도 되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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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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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예쁘게 생겼네. 아마존 천재가 사주는 보바타임.
더 이상 안 그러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랜만에 야외샷. 오늘 면허 시험 봤는데.
법으로 갔다 온 거야 지금?
예, 아침에 갔다 왔죠.
떨어졌어?
완전 광탈했지.
그래서 떨어진 사람이 있어?
떨어진 사람 많다던데요. LA에서 5대로 쉬운 데에서 나 떨어졌어. 광탈. <laughs>
그거 따서 뭐 차 살려고?
차 살 거요. 나는 이제 새로 태어날 거야. 차 아직 안 샀어요?
그 내가
아니, 차를 사서 더 생산적인 일을 할 생각을 해야지. 더 새로운 생각을 하고 좋은 데 가서 머리 전환을 하고 그래야지 지금 일하기 싫다 소리가 안 나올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아무튼 나 면허 떨어졌다니까요. 나 지금 우울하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 그거 연습 많이 했어요.
연습 같은 거 어디 뭐 그런 거 연습
남들보다 돈 많이 쓰면서 했어요.
그거 했는데도 떨어져?
화 많이 나네 진짜.
나 옛날에
심지어 많이 했어요. 돈 많이 내고. 아무튼 오랜만에 한마디 하시죠. 인사 한번 하시죠. 손만 나오시죠.
아,
아, 손이라도 나와야 사람 있는 것 같을 거 아니야. 여기 손이라도 나와야지. 이렇게 안녕하십시오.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제가 곧 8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8년 만에 처음 가신대. 독한 놈이야, 독한 놈.
완전히 돌아가는 건 아니고 한 5주 정도 갔다 오고.
근황을 왜 말해요? 그냥 한마디 하라는데. 아무도 본인 근황 안 궁금해 하세요. 어머, 여기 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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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막 올라오고 얘.
올라오기까지?
아무튼 여러분, 엔딩 해야지. 오, 얼굴 나온다, 얼굴 나온다, 얼굴 나온다, 얼굴 나온다. 오, 오, 오.
나도 꿀팁?
꿀팁 빨리. 말 좀 빨리 하세요. 내가 화나 죽겠네. 말 좀 빨리빨리 해보세요.
일단 옆에 감독관이랑 적이 되지 말고.
저걸 왜 해요, 감독관이랑. 야, 지루해 죽겠네. 요약 정리. 이공계잖아. 왜 이렇게 서론이 길어? 화 많이 나냐. 아무튼 여러분, 언젠가는 따길 바라면서. 차 언제 살 거예요?
차 안 산 것도 여기 공개해도 돼?
차 안 산 거를 공개라고까지 표현을 해야 되나?
<laughs>
이 담배 우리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우리 거 아니에요. 누가 여기 놔두고 갔어. 우리 거 아니야.
왜 이거 끝까지 오면 안 되지.
아이고.
라인 보면서 자꾸 라인도 붙었어야지.
그냥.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방.